김유정의 용기 있는 고백, 김수현의 민낯을 드러내다. 김새론과 얽힌 비극적인 이야기의 전말은? 유출된 녹음 파일이 모든 걸 말해준다. 어느 고요한 밤, 도시의 불빛이 마치 평화를 가장한 듯 빛나던 순간, 한 통의 유출된 녹음 파일이 세상의 이목을 사로잡으며 모든 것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다. 그 파일은 단순한 음성 기록을 넘어 숨겨졌던 진실과 감춰진 상처, 그리고 깊은 배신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고스란히 드러냈다. 녹음 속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들은 오랜 세월 감춰진 비밀을 폭로하며 우리 모두에게 충격과 경악을 선사했다. 파일의 첫 소절을 열자마자 김유정의 떨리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녀는 평소 밝고 당당한 이미지와는 달리 깊은 고뇌와 슬픔을 감추지 못한 채 오랜 시간 품어왔던 비밀을 드러냈다. 더 이상 숨지 않겠다는 그녀의 단호한 고백은 그동안 억눌렸던 수많은 감정들이 한순간에 터져나오는 듯한 생생한 현장을 연출했다. 촛불 아래 반짝이는 눈물과 함께 내뱉은 한마디 한마디는 듣는 이들의 가슴 깊은 곳에 잔뜩 박힌 아픔과 동시에 새로운 희망의 불씨를 지폈다. 이어지는 녹음 파일에서는 지금껏 세상에 감춰왔던 또 다른 인물, 김수현의 진실이 드러났다. 수년간 완벽한 이미지 뒤에 숨겨왔던 그의 내면은 고요한 외면과는 전혀 달리 폭풍우치는 감정의 소용돌이로 가득 차 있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차가운 현실과 불안한 미래에 대한 예감, 그리고 오래도록 감춰왔던 자아의 갈등이 묻어 있었다. 이제는 더 이상 위선에 머무르지 않겠다는 그의 한마디는 그동안 숨겨졌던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의 당혹감과 동시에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처럼 느껴졌다. 이국적인 진실의 폭로는 단지 두 인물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았다. 녹음 파일 속에 흐르는 또 다른 음성, 김새론의 이야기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이 비극은 한층 더 깊고 암울한 양상을 띠게 되었다. 김새론은 사랑과 신뢰, 그리고 배신의 교차로에서 치명적인 상처를 입은 채 그 누구도 감히 이야기하지 못할 비극적 운명을 겪어야만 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숨길 수 없는 슬픔과 외로움, 그리고 오랜 아픔이 고스란히 배어 있었고 그 한마디 한마디는 듣는 이들로 하여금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다. 한때 찬란했던 미소 뒤에 감춰진 깊은 상처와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아픔의 흔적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우리 사회가 감추고 있는 어두운 진실을 대변하는 듯했다. 유출된 녹음 파일이 공개되자마자 각계각층에서 격렬한 반응과 논쟁이 일어났다.
인터넷 커뮤니티와 언론은 이 사건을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감추고 있던 진실에 대한 경종으로 받아들였다. 팬들과 일반 대중은 믿기 어려운 충격과 분노, 그리고 한편으로는 위로와 공감을 감추지 못한 채 각자의 방식으로 이 사건을 해석하기 시작했다. 미디어에서는 이 사건을 둘러싼 수많은 의혹과 추측들이 쏟아져 나오며 그 배경에 숨겨진 인간 내면의 복잡한 심리와 사회적 압박, 그리고 시대의 변화를 한층 더 부각시켰다. 이 모든 사건은 단순한 한순간의 열기나 스캔들로 치부될 수 없는 인생의 깊은 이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역사적 전환점이었다. 김유정의 용기 있는 고백은 한 인간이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의 상처와 마주하며 이를 극복하려 했는지를 보여주었고, 동시에 우리 모두에게 감추어진 진실을 마주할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김수현의 민낯은 그동안 사회가 만들어낸 완벽한 이미지를 깨뜨리며 인간 본연의 불완전함과 고뇌를 적나라하게 폭로했다. 그리고 김새론과 얽힌 비극적인 이야기는 우리가 때로 잊고 살아가는 사랑과 배신, 그리고 그로 인한 깊은 상처들이 단순한 개인적 비극을 넘어 사회적 문제임을 상기시켜 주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비극을 넘어서 우리 사회 전체가 직면한 진실과 마주하는 용기를 요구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녹음 파일 속의 목소리들은 우리가 평소에 감추어왔던 내면의 아픔과 두려움을 드러내며 동시에 변화의 필요성을 강렬하게 외치고 있다. 각 인물들이 선택한 그 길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인생의 숙명이었으며 그 속에서 드러난 인간의 본성은 때로는 잔혹하고 때로는 아름답기도 하다. 이 기록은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서 우리가 흔히 지나치기 쉬운 인간의 감정과 고통, 그리고 사회적 압박 속에서 빛을 잃어가는 진실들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한다. 우리의 눈앞에 펼쳐진 이 비극적인 사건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용기 있는 선택이 모여 만들어진 역사적 순간임과 동시에 아직 미완성된 한 편의 드라마와도 같다. 불완전한 인간관계와 복잡한 심리의 미로 속에서 우리는 때로 용서와 치유의 힘을 발견하기도 하고 때로는 더 깊은 분노와 슬픔에 잠기기도 한다. 이 사건이 남긴 여운은 앞으로 오랜 세월 동안 우리의 기억 속에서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이 기록을 통해 인간의 본질과 사회의 변화를 다시 한번 성찰하게 될 것이다. 그날 밤의 어둠 속에서 드러난 빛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각자의 마음 한켠에서 조용히 반짝이고 있다. 이처럼 진실과 거짓, 사랑과 배신, 그리고 용기와 두려움이 한데 어우러진 이 서사는 단순한 스캔들의 범주를 넘어 우리 사회가 반드시 직면해야 할 근본적인 문제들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다.
오늘날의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우리는 때로 잃어버린 신뢰와 진실을 회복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워야 하는 운명을 지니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싸움 속에서 진정한 용기와 변화의 씨앗은 오직 우리가 직접 마주할 때만이 피어날 수 있음을 깨닫게 된다. 김유정의 용기 있는 고백과 김수현의 민낯, 그리고 김새론과 얽힌 비극적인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을 암시하는 중요한 지표이다. 유출된 녹음 파일이 모든 것을 말해주듯 우리 또한 감추어진 진실과 마주하며 그 속에서 새로운 희망과 미래를 모색해야 할 것이다. 결국 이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감정의 진실성과 용기의 가치를 일깨워주는 상징적 사건으로 남았다. 앞으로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혹은 자신을 돌아보기 위해 이 사건을 다시 한번 곱씹게 될 것이다. 또한 이 사건은 미디어와 대중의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질문을 던졌다. 과연 우리는 진실을 온전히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리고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 필요한 용기는 어디에서 비롯되는가? 각자의 자리에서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으려는 노력은 앞으로의 사회 변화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오늘 밤의 이 충격적인 이야기는 단순한 순간의 열기나 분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마음 속 깊은 곳에 오래도록 잔잔한 울림을 남길 것이다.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묻는다. 과연 진실 앞에 우리가 가진 용기는 어느 정도이며 그 용기를 통해 세상은 얼마나 변할 수 있을 것인가? 김유정의 고백과 김수현의 민낯을 드러낸 그 순간 전 세계의 언론은 단숨에 이 사건에 주목했다. 예상치 못한 반응과 충격적인 분석들이 쏟아지며 이 사건은 단순한 한국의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서 국제적인 이슈로 확산되었다. 영국의 유명 연예 전문 매체인 더 데일리 미러는 김유정의 고백에 대해 한국의 연예계는 이제 더 이상 그늘 속에서 숨지 않게 되었다며 이 사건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연예계의 변화의 신호탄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더 가디언은 김수현의 감추어진 진실을 공개한 녹음 파일에 대해 연예인도 결국 인간이다. 그들의 민낯을 드러내는 것은 단순히 흥미로운 사건이 아니라 사회적인 반향을 일으킬 것이다 라고 전하며 이 사건이 단순히 개인적인 논란을 넘어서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언급했다. 미국의 할리우드 리포터는 김새론과 얽힌 비극적인 이야기를 깊이 다뤘다. 이 매체는 김새론의 고통은 한국에서만의 문제가 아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세계 여러 나라에서 겪고 있는 연예계의 어두운 면을 드러낸다며 이 사건을 통해 전 세계의 팬들과 사회가 연예인에 대한 더 나은 이해와 대우를 고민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또한 버라이어티는 김새론의 민낯이 드러난 이 사건은 연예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의 구조적 문제를 들여다보게 한다. 이를 계기로 연예인들이 처한 정신적 압박과 인간적인 고통에 대한 새로운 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이 사건의 주요 인물 중 하나인 김수현에 대해서는 많은 국제 언론들이 그동안의 그의 완벽한 이미지를 깨뜨리는 이번 사건을 예상된 일로 평가했다. 더 뉴욕 타임즈는 김수현의 이미지와 실제 모습은 다르다고 많은 팬들이 이미 짐작하고 있었다. 이번 사건은 그의 진정성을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보도했다. 또한 리만드는 완벽함 뒤에 숨겨진 갈등을 드러내는 김수현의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연예인들이 겪는 이면의 고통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고 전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국의 연예계에서 그치는 일이 아니었다. 씨엔엔은 세계적인 팬들이 이 사건에 대한 반응을 보이며 그들의 생각을 공유하기 시작했다. 이 사건은 한국 연예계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들의 논의는 끊이지 않고 있다며 연예인들이 드러내지 않던 민낯을 세상에 공개한 이 사건은 이제 글로벌한 논쟁으로 번지고 있다고 전했다. 프랑스의 리피가로는 김유정의 고백을 여성 인권의 중요한 이정표로 평가했다. 이 매체는 김유정의 용기는 한국 사회에서 여성의 목소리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현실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그녀의 고백은 단순한 연예계의 사건을 넘어 사회적, 정치적 메시지를 담고 있다며 김유정이 사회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강조했다. 이처럼 이 사건은 한국 내의 논란을 넘어서 국제적인 반응과 깊은 분석을 불러일으켰다. 각국의 언론은 김유정, 김수현, 김새론을 둘러싼 비극적이고 복잡한 이야기들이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문화적 논의의 중심에 있어야 한다고 입을 모았다. 이 사건은 단순히 화제를 모은 사건이 아니라 글로벌 팬들에게 새로운 질문을 던지며 그들이 연예인과 대중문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를 고민하게 만드는 전환점을 마련했다.